안녕하십니까. 영상으로 리뷰하는 다있구만입니다. 오늘은 우리들을 설레게 하는 몇 가지 단어로 영상 리뷰를 시작해볼까 하는데요. 봄행사 이벤트, 마감 임박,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혜택, 또 어떤 문장들이 여러분들을 설레게 하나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제가 부산에 내려가면 늘 애용하는 부산 광안리 회맛집, 대영횟집에서 현재 절찬리에 진행 중인 이벤트 소식 좀 전해드릴까 하는데요. 너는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이후로 그 누구도 감히 대답할 수 없는 너는 대형 횟집에서 대게 먹을래? 회 먹을래? 라는 질문. 오늘은 그 질문에 대한 답을 기필코 내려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벤트 하나, 점심 특선 대게 코스 십. 회가 무한 리필이라는 것은 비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네이버를 통해 예약한 하루 열 분에게만 드리는 빅 찬스. 활어회 A코스 회 무한 리필 상품. 혹시 안타깝게 활어회 A코스의 무한 리필 찬스를 놓치셨다고요? 걱정 마세요. 그래도 그냥 활어회 A코스를 주문해서 드시면 됩니다. 안타깝게 선착순에 들지 못하신 분들에게는 회 리필 이 회 쿠폰을 넣어드리니까요. 회 리필해 먹고 십이 종의 스키다시까지 드신다면 여러분들이 강호동이라도 분명 만족감과 포만감을 느끼실 텐데요. 이벤트 관련 보다 자세한 정보나 리뷰가 궁금하신가요? 그렇다면 내용란을 확인해 주시고요. 이상 영상으로 리뷰하는 다있구만이었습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